네, 오늘은 케이엠 일칠오 자동 변속기의 밸브 바디 내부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밸브 바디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 중간, 그리고 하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밑에부터 좀 살펴보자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솔밸브들이 네 개가 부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피디에이로 저희 공부하자 했죠. 그래서 피씨에스브이, 그래서 압력 조절 솔밸브, pressure control 솔밸브, 그리고 디씨씨에스브이, damper clutch control 솔밸브, 그리고 에스씨에스브이에이, 에스씨에스브이비, 그래서 shift control 솔밸브 이렇게 돼 있었죠. 여기서부터 먼저 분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밸브가 바로 매뉴얼 밸브입니다. 그래서 매뉴얼 밸브는 미리 제거를 해놨고요. 우선 네 개의 솔 밸브를 탈거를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먼저 제가 좀 풀어놨는데, 그리고 이렇게 분해가 됐죠. 됐습니다. 총 네 개의 솔 밸브들 분해를 했고요. 지금 얘의 명칭이 이렇게 보이시죠? Lower valve body입니다. 그러니까 밑부분에 있는 밸브 바디다, 아랫부분이다 말을 하죠. 볼트가 열세 개인데 볼트의 밀리수는 전부 팔 밀리미터입니다. 우리 자동 변속기에서 어, 이게 변속기 내부에 부착되어 있을 때는 십 밀리미터를 다 풀어야 되고요. 그리고 밸브 바디 자체를 분해하고자 할 때는 팔 밀리미터를 풀어라 했죠. 그래서 저희는 오늘 팔 밀리미터만 풀면은 이 밸브 바디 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보실 때 기능사 실기시험에 있는데 팔 밀리미터 풀어버리면은 밸브 바디가 분해되기 때문에 정말 이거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미션에 붙어있는 밸브 바디를 풀 때는 십 밀리미터고요. 밸브 바디 자체를 분해할 때는 팔 밀리미터예요. 이해하시겠죠? 됐습니다. 볼트를 다 풀었고요. 이렇게 분해를 해내니까 지금 보세요. 이렇게 나왔죠? 보이세요? 이쪽은 오일 필터가 부착되는 부분이고요. 가장 처음 오일이 공급되는 부분이라 말할 수가 있죠. 푸니까 판이 하나 났네요. 이 판도 마찬가지로 좀 풀면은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이 판의 명칭은 Separating Plate랍니다. Separating Plate. 보시면은 정말 많은 유로가 보이시죠? 그렇죠? 많은 유로가 보이고요. 이 밑에도 세 개를 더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게 나온가 한번 보세요. 네. 볼트를 다 분해하니까 스프링과 그리고 밸브들이 이제 나옵니다. 잘 보세요. 밸브들 이렇게 더 나오죠. 밸브들 싹 나옵니다. 스프링이랑. 그래서 lower valve body 풀었습니다.
어, 이 밸브 body를 풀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장력 스프링 하나 나오고요. 내부에 볼 두 개 보이시죠? 하나, 두 개 볼 보이시죠? 쇠구슬. 그렇죠. 그래서 어, intermediate plate를 풀었을 때요. 어, relief spring 하나랑 그리고 두 개의 steel ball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지금 얘들이죠. Long nose로 제가 빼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아하, 얘도 벌써 빼낼까요? 두 개. 보이시죠? 네, steel ball 두 개까지 분해를 했습니다. 볼트 개수는 여덟 개고요. 이 자체를 풀어주면은 어, intermediate plate와 upper separating plate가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게 바로 intermediate plate라고요. 윗부분, 윗부분 분해되는 거 이렇게 두 개가 분해가 됐죠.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Intermediate plate 그리고 upper separating plate랍니다. 이해하시겠죠? 얘는 lower였죠. Lower, upper, 아래쪽, 위쪽, 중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분해가 됐고요. 이제 판 뺐죠. Separating plate 분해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난 유압 회로가 나오죠. 이제 여기가 각 range의 변화에 따라서 또는 차속이 증가함에 따라서 변속 range, 자동도 일 단부터 사 단까지 있죠. 이런 각 단수의 변화에 따라서 유로가 개방이 돼서 오일이 공급이 되고요. 또는 차단이 되고 이렇게 변화가 있는 거예요. 네, 지금 upper valve body에서도 세 개의 steel ball과 그리고 테프론 볼 두 개가 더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upper에서는 총 다섯 개의 볼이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섯 개의 볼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lower에서만 두 개를 뺐었죠. 됐습니다. 각 유로 다 확인하셨죠? 이제는 upper valve body 한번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볼트는 다 풀어놨고요. 볼트를 풀면은 이렇게 장력 스프링들이 빠지면서 다 빼보겠습니다. 장력 스프링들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의 장력 스프링이 들어가고 이 가운데에 들어가 있는 거 이제 하나부터 좀 살펴볼 건데 여기부터 볼까요? 여기 음... 네, 지금 이렇게 빠졌습니다. 보이시죠? 어, 이게 압력 제어 밸브 스프링과 압력 제어 밸브입니다. 이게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으로 여기 나오고요. 다음으로 또 여기 나오고요. 이거 지금 밑부분에서 이 정도 빠졌고요. 윗부분 제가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네, 분해를 했고요. 어, 밑부분에서 이제 나오는 거 이렇게 하나 나오는데 얘는 일, 이 단 변속 스프링과 어, 변속 밸브입니다. 얘가. 그래서 얘는 일 단과 이 단 변속 밸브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여기도 하나 또 있네요. 네, 이렇게 하나 또 나오고요. 먼저 이쪽부터 보면은 N단과 D단에서 제어 밸브고요. 그 밑부분을 제어 sleeve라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 처음에 저희 설명했던 매뉴얼 밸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갔던 거, 어, 여기는 변속 제어 밸브 B라고 말을 하네요. 변속 제어 밸브 B. 한번 볼게요. 변속 제어 밸브 B 이쪽 부분이고요. 그 윗부분, 이쪽 부분이 변속 제어 밸브 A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니까 이쪽에는 rear 클러치 제어 밸브 B입니다. Rear 클러치 제어 밸브 B, 윗부분은 rear 클러치 해방 밸브 A죠. 그리고 옆부분은 어, 이에서 삼 단 또는 사에서 삼 단 변속 밸브고요. 밑부분으로 가니까 일 단에서 이 단 변속 밸브입니다. 그리고 이쪽, 다시 이제 이쪽부터 또 볼게요. 이쪽은 압력 제어 밸브예요. 압력 제어 밸브. 그 옆부분은요, 여기는 토크 컨버터 제어 밸브. 그리고 이쪽 좀 두꺼운 부분 있죠. 여기는 regulator 밸브입니다. Regulator 밸브. 그래서 각 밸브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돌려보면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있네요. 열 개. 그 열 개가 여기 책에 있는, 그렇죠? Rear 클러치 해방 밸브부터 시작해서 쭉 있는 거예요. 너무 많은 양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 방금 전에 분해했던 거 한번 보고 갈게요. 이렇게 많은 밸브 스프링과 그리고 밸브들이 나왔죠. 보이세요? 이렇게 여러 개의 밸브들이 나왔는데 얘들이 전체가 밸브 바디에서 분해가 된 거예요. 이런 구조 저희 매뉴얼 밸브에서 보셨죠? 근데 매뉴얼 밸브 말고도 밸브 바디에는 정말 무수히 많은 이런 밸브들이 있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Lower 밸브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lower 밸브 한번 살펴보면은 가장 먼저 있는 거 여기죠. Regulator 밸브입니다. 그리고 그 옆부분 엔알 제어 밸브죠. 엔알 제어 밸브. 그리고 그 옆에 가장 큰 부분 댐퍼 클러치 제어 밸브 sleeve와 댐퍼 클러치 제어 밸브입니다.
그리고 그 옆부분은 end clutch valve plug와 end clutch valve죠. 마지막. 그래서 총 네 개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네 개네요. 보이시죠? 지금 여기는 end clutch valve plug죠. 그래서 제가 여기는 지금 못 뺀 것 같은데 못 뺀 이유가 여기 핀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핀이 빠졌죠? 핀을 빼고 보니까 이렇게 밸브가 또 나오네요. 가장 먼저 나오는 건 뭐였죠, 이거? 그렇죠. End clutch valve plug를 합니다. 플러그죠. 중간에 핀 고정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 나오는 거. 마지막으로 이 밸브. 얘는 end clutch valve라 했죠. 플러그와 end clutch valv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네 개의, 네, 여기 한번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개의 밸브가 들어가는 거였죠. 얘는 뭐였죠? 그렇죠. Lower valve body였죠. Lower valve body에는 네 개. 그리고 upper valve body에는 총 몇 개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개네요. Upper valve body에는 총 열 개의 밸브가 들어갔습니다. 밸브 body는 한 이 정도로 볼 것 같은데, 먼저 intermediate plate, 중간에 판이었죠. 그리고 upper valve body, 위쪽 valve body, lower valve body, 아래쪽 valve body, 그리고 sole, 그리고 upper와 그리고 lower에 들어가는 각종 밸브였죠. 이 밸브입니다. 얘들이 자동 변속을 해주는, 그렇죠. 유압 제어를 해주는 밸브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말 구조가 복잡하죠. 이렇게 오일 회로도 상당히 많고요. 이 안에도 이런 쇠구슬이 보이세요? 이 쇠, 쇠구슬이 몇 개 들어갔죠? Lower에는 두 개, upper에는 steel ball 세 개, 우레탄 볼 두 개에서 총 일곱 개의 볼이 들어가는 거예요. 정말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서 자동 변속기 케이엠 일칠오 미션의 밸브바디 내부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